할까요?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2장 1절부터 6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이 지식과 정보로만 저희들에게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살아계신 주의 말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주보 안쪽 보시면 설교 노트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저희가 요한일서 강해를 시작했습니다. 간략하게 복습해 드릴게요. 이 요한일서의 배경을 좀 잘 이해하셔야지 요한일서를 읽을 때 우리가 보다 조금 더 깊게 이 말씀을 좀 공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배경이 있냐면요, 이 당시 소아시아 교회가 이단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특히 영지주의, 오늘날로 얘기하면 구원파하고 비슷한 이단 때문에 이 소아시아 교회가 아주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를 향해서 사도 요한이 쓴 편지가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 3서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일서의 내용은 이단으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 기독교의 중요한 본질이 뭘까? 그것은 사랑이다. 그런 내용이 요한일서의 내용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때에 진리의 복음으로 무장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즘도 마찬가지 이단이 많잖아요. 거짓 가르침들이 진짜 많잖아요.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무장해서 견고하게 이 땅 가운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지난주 1장 말씀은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렇게 선포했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빛이십니다. 믿으시죠? 여러분의 삶 속에 빛 되신 주님께서 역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요, 어두움과 섞일 수가 없습니다. 그게 빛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이 빛이시라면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저는 우리의 삶 속에 어두움과 섞이지 않는 그런 거룩함이 있게 되시기를 바라요. 내가 예수를 믿어도, 내가 교회를 다녀도 내 삶 속에 어두움이 충만하다면 어찌 보면 나는 참된 크리스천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내가 정말 크리스천이고 빛 되신 주님을 섬긴다면 우리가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그런 삶을, 그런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이에요. 또 두 번째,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은 진실되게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숨을 데가 없어요. 빛이 딱 비춰지면 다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진실되게, 솔직하게, 정직하게 자신의 죄를 주 앞에 고백하는 자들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회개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숨을 수 없거든요. 솔직하고 진솔하게 주 앞에 나아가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빛 가운데 행하면 친밀해져요. 진실하면 친밀해지거든요. 하나님하고도 깊은 사귐이 있고 또 공동체 안에서도 깊은 사귐이 있다라고 요한일서 1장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귐의 삶을, 친밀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하고도 친하고 서로하고도 친하고, 그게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친하면 서로하고도 친할 수 있어요. 우리 온사랑교회가 그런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장 말씀 1절부터 6절을 같이 공부할 텐데요. 제목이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받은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가 속죄의 은혜입니다. 속죄의 은혜가 뭐죠? 용서받았다라는 겁니다. 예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어요? 사함받지 못했어요? 사함받았습니다. 우리의 원죄도 용서가 됐고요. 우리의 과거의 죄도 용서가 됐고요. 현재 우리의 죄도 용서가 됐고요. 우리가 앞으로 미래에 지을 죄도 용서가 됐습니다. 이것이 속죄의 은혜입니다. 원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예수 십자가의 공로가 그분의 보혈의 능력으로 다 우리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믿으시죠? 이거 정말 믿으시죠? 이거 믿는 사람은 기쁨이 있거든요. 기쁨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기쁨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사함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은혜의 중심 속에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당시에 이런 속죄의 은혜가 선포되니까 이상한 이단들이 등장했어요. 정말 하나님이 다 용서하셨어? 내 원죄도 용서가 되고 과거, 현재, 미래 다 용서받았어? 와, 너무 기쁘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냥 마음대로 죄 지으며 살아도 되겠네.
이런 이상한 단체가 등장한 게 바로 영지주의 구원파의 이단이에요. 그들은 속죄의 은혜를 이용해가지고 죄를 지을 수 있는 기회로 삼은 거예요. 요즘도 구원파가 그 얘기 하거든요. 육신은 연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우리가 정말 속죄함 받았으면 그거로 끝난 거다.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우리는 면죄부 받은 인생이다. 그냥 마음대로 죄를 지으면서 어차피 육은 우리가 퍼펙트하지 않기 때문에 다 하나님이 이해하실 거다. 이게 영지주의 구원파 이단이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잘못된 메시지입니다. 간혹가다 교회를 다니는 분들 중에서도 너무 자유한 나머지 이 자유를 넘어서 방종까지 이르러서 어차피 주님은 다 아시니까 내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이미 주님이 그렇게 말씀도 하셨기 때문에 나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이거는 이단이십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죄송하지만 이단적 생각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속죄의 은혜가 실제가 됐다면, 정말 내가 용서받은 게 진짜라면, 그 은혜의 기쁨이 있다면 마음대로 살까요? 안 살까요? 마음대로 못 삽니다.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죄를 용서해 주는 것만 복음의 능력이 아니에요. 죄를 안 짓게 하는 것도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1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냐하면 이 당시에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우리 마음대로 살아야지, 이미 용서받았잖아, 그렇게 방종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내가 너에게 이것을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죄를 멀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도드라진 특징이 뭔지 아세요? 죄가 부담스러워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속에 신앙이 들어오면요, 믿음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생기는 현상이 뭐냐면, 옛날에는 죄가 편했는데, 옛날에는 죄에 대한 부담이 없었는데, 정말 내 안에 복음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죄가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아주 확실한 증거입니다. 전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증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교회를 수년 동안 다녀도 죄에 대한 불편함이 없다면 미안하고 죄송하지만 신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모태신앙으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죄에 대한 부담이 없다면 미안하지만 크리스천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정말 내가 구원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우리 너무나 자연스럽게 너무나 당연하게 죄가 싫어지는 겁니다.
그런 증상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엔 좋았는데 예수를 믿으면 불편한 겁니다. 옛날엔 편했는데 예수를 믿으면 부담스러운 겁니다. 왜요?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시니까요. 아멘. 여러분, 자매님들이 이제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면요, 임신할 때 여자분들의 몸에 이제 호르몬의 변화가 생겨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습니다. 저도 제 아내를 보니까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더라고요. 임신을 하게 되면. 근데 그 중에 가장 보편적인 증상이 뭐죠? 뭐를 하기 시작하죠? 입덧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보라 사모님이 요즘 이제 둘째를 가지셔서 이제 몇 주 전에 제가 들어보니까 좀 메스껍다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게 임신한 여자분들의 특징이죠. 입덧이 생겨요. 아니, 요만한 생명체가 지금 자궁에 안착을 했는데 처음에는 티도 안 나고 배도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요만한 게 딱 들어왔는데 어느 순간 입맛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평소에 좋아했던 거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우액 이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 안 먹던 거를 찾기 시작하는 아주 희귀한 현상이 생기죠. 제 아내가 저희 첫째 딸 임신했을 때 서울 한복판에서 두리안을 찾았어요. 저한테 두리안을 사오래요. 그렇게 구하기 힘든 그 두리안을, 세상에 엄청 비싼 그 두리안을. 그래서 제가 백화점 뛰어가서 그 세상에 한 세 덩어리에 2, 3만 원 하는 정말 비싼 두리안을 사다가 바쳤어요. 왜냐하면 이거 안 바치면 평생 제가 고난 가운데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근데 그게 입덧이에요. 요만한 생명체가 하나 들어왔는데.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 교통하시는데 어떻게 거룩한 입덧을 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고 예수가 내 안에 내주 교통하신다면 입덧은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중에 거룩한 입덧이 없으시다면 신중하게 진지하게 한번 믿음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다면 옛날엔 술이 그렇게 좋았는데 술집 가도 불편한 거예요. 옛날엔 담배가 그렇게 좋았는데 담배를 봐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옛날에는 험담이 그렇게 즐거웠는데 이제 누구 얘기하는 게 좀 마음에 불편함이 있는 거예요. 그런 입덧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이 복음의 능력 속에 우리가 너희로 하여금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삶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안 짓는 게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솔직히요.
거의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하니까, 육을 입고 있는 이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충분히 죄와 싸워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요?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복음이 생각보다 약하지 않습니다. 그냥 죄를 눈 감아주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완벽하진 않아요. 그러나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죄를 이겨내는 삶을, 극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실패할 수 있겠죠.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죠. 실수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저는 우리가 이 분투를, 이 거룩한 싸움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 싸움 포기하는 사람들은요, 어쩌면 그 안에 성령이 안 계신 거예요. 내 안에 정말 성령님이 계시다면 이 싸움은 포기할 수 없는 싸움이요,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싸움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싸움을 싸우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적당히 넘어가지 마세요. 핑계대면서 적당히, 가끔 보면요, 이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 적당히 넘어가는 경향이 있으세요. 내가 많이 해봐도 안 되더라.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살아계신데요. 못 끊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멘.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용서하지 못할 죄가 어디 있겠습니까? 회복되지 못할 관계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믿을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내가 너에게 이것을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게 하려 하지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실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첫 번째가 거기 노트 2번 보시면 대언자이시며 화목제물이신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이 거룩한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의 대언자, 중보자가 되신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셔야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라는 겁니다. 십자가가 어디죠? 우리 죄가 용서받은 장소입니다. 날마다 그 복음 앞에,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라. 그게 이 죄를 이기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주의 십자가 앞에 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상에서 우리 예수님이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엄청난 고난을 당하신 바로 그 장소, 그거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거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장면 보면 우리가 함부로 살 수 있을까요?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살 수 있을까요? 거기서 우리 주님이 어떠한 핍박을 당하셨는데요. 어떠한 죽임을 당하셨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을 받으신 장소인데요. 그거를 내가 진짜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걸 봤다면 우리가 그냥 못 본 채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이런 좀 장면이 생각이 났어요. 옛날에 그 오래된 드라마 보면요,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훈육할 때 아이들이 정말 말을 안 듣고 왔어요. 아주 옛날 한국 시대 때 보면은 부모들이 회초리를 들고 애들을 종아리를 때리다 말고 자기 종아리를 때리는 그런 장면 혹시 본 적 있나요? 아이를 안 때리고 부모님들이 내가 널 잘못 키웠다, 그리고 막 자기를 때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는 이 자식들이 막 울면서 엄마 하지 마, 아빠 하지 마, 내가 잘못했어, 다음부터 절대로 안 그럴게. 혹시 그런 거 보신 분? 옛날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장면인데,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When we look at the cross, 거기서 채찍에 맞으시고 못에 찔리시고 창에 찔리시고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걸 내가 진짜 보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 맘대로 살아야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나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할렐루야. 아멘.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알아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기 위해서는, 이 혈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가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는 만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아는 만큼 하나님을 경외하거든요. 아는 만큼 주님을 사랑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을 잘 모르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안 생겨요. 하나님을 잘 모르면 주님을 향한 경외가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우리가 주님을 더 경외하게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죄를 멀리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죄를 멀리해요. 죄를 멀리하는 것은 사랑의 결과물이 돼야 돼요. 사랑하니까, 내가 주님을 좋아하니까 주님이 싫어하시는 거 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죄는요, 내가 막 싸워서 억지로 뽑아내는 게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이 더 좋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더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밀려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좋지 않은 상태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상태로 죄와 싸울 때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 마음이 정말 깊다면 상대적으로 죄가 눈에 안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죄를 왜 짓는지 아세요? 좋아서 짓는 거예요. 사람들은 싫으면 절대 안 합니다. 근데 죄가 좋으니까 죄를 짓는 거거든요. 죄가 즐거우니까 쾌락을 주니까, 때로 나한테 이익을 주니까 죄와 타협하는 거거든요. 죄가 좋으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그 좋은 죄를 멀리할 수 있을까요? 상대적으로 더 좋은 게 생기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더 좋으면 이 죄가 밀려나는 거예요. 우선순위에서.
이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능력이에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주님을 알 수 있게 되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좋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세상 따위가 눈에 안 들어올 정도로, 쾌락 따위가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세상의 안락함이 눈에 안 들어올 정도로 하나님이 가장 최고로 우리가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런 온사랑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거기 제가 에베소서 말씀 하나 썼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4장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돼서 성숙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성숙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린아이처럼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뭐라고 써있죠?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게 알아감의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거짓 가르침에 넘어지지 않아요. 속임수에 빠지지 않아요. 영적인 면역력이 생기는 거예요. 전 여러분 모두에게 영적 면역력이 있게 되시기를 바라고 영적 맷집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들에게. 할렐루야. 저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님을 더욱더 깊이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더 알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하나님 안에 거하십시오. 이게 마지막 방법이에요. 첫 번째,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 세 번째, 그 하나님 안에 거하십시오. 이 거한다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과 같이 살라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죄를 멀리해요. 쉽게 죄를 범하지 않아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요, 언제 주로 죄 짓죠? 누구랑 같이 있을 때 아니면 혼자 있을 때? 대부분 다 혼자 있을 때 죄 져요. 같이 있으면 그 사람 눈치 보느라고 죄 못 집니다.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돌아다닐 때 욕을 할까요? 욕 못하죠. 욕했다가는 그냥 큰일 나죠. 근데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돌아다니면 욕할까요? 안 할까요? 욕 많이 하죠. 욕을 빼면 대화가 완성이 안 되죠. 요즘 중고등 애들은 욕을 다 빼버리면 말이 완성이 안 돼요. 아, 다, 까, 이, 요 이렇게 돼요. 욕을 다 빼버리면. 근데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 그런 말 못하죠. 아주 깨끗해지죠. 왜요? 부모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드려라 마셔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악을 저지를 수가 없습니다. 그 주님의 임재가 진짜 실제라면, 정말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있어도 함부로 못하는, 사람이 있어도. 근데 하물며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요? 근데 왜 함부로 할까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안 믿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주님께서 무서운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함께 있을 것이다. 무섭죠? 참 무서운데 위로가 되는 약속이죠. 그걸 우리가 인지하고 인식하고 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지난 4월 달에 열심히 공부했던 예수 동행에 대한 거였잖아요. 그죠? 예수님과 동행하자. 항상 그분을 바라보자. 24시간 주님을 바라보자. 유 목사님이 그렇게 외치셨던 그 내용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온사랑교회가 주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함께 사는 겁니다. 우리 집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날마다 두드리십니다. 똑똑똑 같이 살자. 같이 살자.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삶으로 정말 사도 요한이 썼듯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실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